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약 시대를 여는 선지자 세례 요한이지요, 그죠? 구약 시대를 마무리하는 예언자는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말라기입니다. 이 말라기는 사백오십 년, 주전 사백오십 년부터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도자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범죄했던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대신에 세상을 어떻게 사랑했던가, 이것을 지적했던 그런 선지자이기도 한데요. 요즘 말로 해보면 가나안 교인들이 많아졌던 시대, 교회에 나간다고 할지라도 신앙생활은 형식적이었을 뿐인 그런 시대, 그 시대에 말라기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역사의 밤이 깊어갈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새벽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어둠 속에서 선지자 말라기를 부르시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일 절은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이 말씀 속에 경고라는 말은 마사라는 말인데요. 이건 본래 짐이라든지 부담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말라기에게 부담이 되는 그 말씀, 그 메시지를 주시고는 이 메시지를 통해서 그 시대를 향해 경고하도록 하셨던 것이지요. 그리고 말라기에는 또 다른 중요한 단어가 하나 더 나오는데 바로 마라는 말입니다. 우리말로는 어떻게 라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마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호해 주셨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던 것이지요. 성경을 살펴보면 여덟 번이나 이 마라는 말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발견해요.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대답을 주셨고 이 대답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도록 이끌어 가셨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첫 번째 마, 첫 번째 어떻게에 대한 말씀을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이 절 전반절에 나오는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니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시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냐라고 그렇게 반문하고 있는 것이지요. 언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적이 있으셨습니까? 라고 그렇게 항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셨더라면 우리가 이렇게 신통치 않게 살아갈 리는 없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고 계셨습니다. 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깨뜨렸고 그 짓을 행함으로 이 돌봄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말았던 것이지요. 말라기 이 장 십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하나님의 신앙 공동체 안에서 형제들에게 거짓을 행하며 하나님과의 언약을 욕되게 하는 일, 이런 일이 발생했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런 일들이 발생했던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먼저 발생하고 말았던 겁니다. 이스라엘 편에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그렇게 식어버렸고 하나님을 예, 위한 예배도 그렇게 깨어져 버려서 하나님과의 문제가 생기고 나니까 사람들 사이에도 문제가 생겨났다는 그런 뜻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는 영적으로 병들고 나면 인간 관계도 뒤틀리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겉으로 봐서는 문제가 없어 보이는 곳에서도 더 깊은 곳을 바라보면 그곳에 반목이 있기도 하고 질시가 있기도 한 것이지요. 어떤 분들은 애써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 두 가지를 분리시켜 보려고도 하십니다마는 사실 이게 분리되지가 않아요. 처음부터 이 두 가지가 따로 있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사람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방법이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사랑하지 아니하면서 하나님 사랑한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사랑하고 계시는데 그리스도의 몸인 나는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것, 이것은 사실 처음부터 말이 되지가 않는 것이지요. 우리가 교회에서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착각을 하면 아니 되는 것이에요. 능력이 있어서 일을 멋지게 해내는 것 참으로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이것이 늘 첫 번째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모든 일들에 앞서서 사랑이 먼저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사랑으로 할 수 있어야만 모든 일들은 온전해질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건물이 크다고 해서 사람이 많이 모인다고 해서 부흥한 교회가 되는 것은 아닌 겁니다. 정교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거나 조직이 잘 갖추어져 있다고 해서 부흥한 교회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부흥한 교회는 어떤 교회겠습니까, 여러분? 그 안에 사랑이 부흥하고 있어야만 부흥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때에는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마지막 때 세상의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런 때에도 교회는 세상에 없는 것을 가지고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 사랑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창립 육십팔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영신교회가 이 하나님 사랑으로 부흥하는 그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라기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그들은 바벨론에서 세상의 맛을 보고 말았습니다. 되돌아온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회복과 부흥의 길을 걸어가기를 기뻐해야만 했지만, 그러나 그 대신에 하나님 계시지 않는 것만 제외하고 본다면 바벨론에서 지냈던 때가 더 살만했었다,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때 말라기 예언자를 통해서 이렇게 대답을 주셨던 겁니다. 이 절 중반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람을 차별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해요. 에서가 무슨 죄를 지어서 미워하기까지 하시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만약이라도 누군가가 이렇게 말한다면 저는 이렇게도 말해 볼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서를 미워하셨다라는 말씀보다도 야곱 같은 사람을 사랑하셨다라는 것이 더 놀라운 일 아니겠느냐고. 사실 여러분, 이 두 가지는 모두가 이 본문 말씀에 대한 잘못된 해석이에요.
단순한 오해 그리고 놀라움을 넘어서 이 말씀의 진의를 우리가 조금 깊이 파악을 해보면 좋겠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택할 때 야곱의 행동을 보고 택하지 않았습니다. 에서를 택하지 않았을 때에도 에서의 행동을 보고 판단하지도 않으셨던 것이지요. 우리 로마서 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 본래 여러분, 자신의 동족이었던 이스라엘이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도 모르게 되었을 때 그리스도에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어질 바에는 차라리 자신이 저주를 받으면 좋겠다고 그럴 만큼 큰 근심을 가지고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을 가지고 있던 바울이 했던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라고 시작하면서 이 야곱과 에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지점은 하나님의 선택이 인간의 행위에 근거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무조건적이었다라는 것이지요. 잘난 행위라든지 공로로 말미암아 하나님 선택을 받았던 것이 아니고 무슨 선한 일이라든지 악한 일을 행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택함을 받고 악한 일을 행한 사람을 미움을 받는 그런 것도 아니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선택을 통하여 은혜 가운데 택함을 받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야곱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야곱의 후손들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런 하나님의 선택적인 사랑, 그 압도적인 사랑에 빚져 있는 존재라고 그렇게 대답을 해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들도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들도 잘한 행위가 있기 때문에, 어떤 성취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것이 아니고 그 어떤 것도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 안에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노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어떻게 사랑하셨냐라는 그 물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않을 때부터 너희를 선택했었노라고, 그렇게 사랑했었노라고 고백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물음과 하나님의 대답, 그 속에서 우리가 시선의 차이, 관점의 차이를 잘 발견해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생활을 하다 돌아왔는데 나아진 것이 하나도 없다고 말하고 있었고요. 심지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열방들이 더 잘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꼈는데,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현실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하나님을 향해서 때로는 반감이 생기기도 하고, 우리가 무엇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회의감이 찾아올 때도 있어요. 이런 생각들이 깊어지면 불신자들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더 부러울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대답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에서의 길, 겉보기에는 대단해 보여도 결국에는 황폐하게 되고 말 그 에서의 길이 부럽냐고, 에서의 길보다 먼저 사랑받고 먼저 선택받은 너희들의 길이 사실은 더 놀랍고 더 대단한 길이라고, 하나님께서는 그 길이 사랑받는 길이라고 우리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 있지요. 성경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없는 성공을 성공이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손들어 주시지 않은 그 인생에 펼쳐진 것들, 그 가운데에는 성도들이 부러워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심지어는 이렇게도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하고 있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셨던 그 하나님께서 칠십 년 포로의 삶 속에서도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이렇게 세워주시고는 재가 되어서 없어질 것 같았던 그 백성들을 다시 새순이 돋아나오는 백성으로 이렇게 세워주셨던 것이지요. 그리고는 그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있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다 라는 이 말씀은 우리말 번역으로는 과거형이지요. 그렇지만 본래 히브리어로는 미완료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도 너희를 사랑했고 현재에도 너희를 사랑하고 미래에도 너희를 변함없이 사랑할 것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 고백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느냐고 이렇게 따지고 있지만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그들의 마음속에서 먼저 식어버렸기 때문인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 이것은 모든 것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이 사랑이 식어버리고 나면 결국에는 그 마음속에 항의만 남고 하나님을 향한 반감만 남는 것이지요. 사랑이 식어버리고 나니 하나님께 드렸던 제사들도 눈 가리고 아웅하듯이 그렇게 제사를 드렸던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제사를 드렸던 것이 아니니까 병든 것도 거리낌 없이 제물로 드리기도 했던 것이에요. 저는 코로나 이후에 우리 한국교회가 맞이하고 있는 큰 위기감, 그 속에 하나가 바로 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가 버리는 것은 아닐까, 그런 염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이 식어버린 것이 아니고 사랑의 방식이 달라진 것이면 좋겠다고, 때가 차면 이 달라진 사랑이 다시 분출되는 때가 찾아오면 좋겠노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기도 합니다. 복음이 왕성하게 전해지기 시작했을 무렵을 떠올려봐요. 한국교회는 다른 어떤 것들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놀라웠던 교회였습니다. 한국교회 성도들 하나님을 향한 사랑 고백이 대단했었던 그런 성도님들이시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헌신과 열심이 샘솟듯 솟구쳐 올라왔었고요. 교회들마다 기도와 찬양이 넘쳐났었습니다. 동네들마다 예배당 짓기에 열심이기도 했었어요. 예전에 제가 독일 목사님들 모시고 한국교회를 방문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사실은 일 년에 한 번씩은 제가 왔었어요. 그런데 그때 독일 목사님들이 저한테 묻는 겁니다. 서울 시내에 있는 저 반짝반짝거리는 빨간 십자가가 도대체 뭐냐고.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서울 시내 안에 묘지가 왜 이렇게 많으냐고 이렇게 물었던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제가 목사님들한테 저게 성도들이 예배드리는 예배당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독일 교회 안에는 지역별로 교회가 세워지기 때문에 교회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이 독일 목사님들 그 이야기를 듣고는 정리되어 있지 못한 한국 교회에 대해서 살짝 비토를 하려는 것만 같았습니다. 난립되어 있는 교단에 대한 문제들도 이야기하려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어요. 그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제가 말을 끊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저 수많은 교회들마다 사실은 성도들의 눈물이 담겨 있고 헌신이 담겨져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예배당을 지어도 총회에서 지원해 주는 게 아닙니다. 교회당을 짓는 모든 교회 성도님들이 직접 헌금도 하고 땀도 흘리고 기도도 하고 그렇게 교회당을 짓고 예배 처소로 삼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이 목사님들이 깜짝 놀라는 겁니다. 독일에서는 교회당을 전부 주교회에서 짓거든요. 교단 본부에서 지어주거든요.
그만큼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 헌신과 열심이 뜨거웠다는 이야기예요. 그러했던 열정과 헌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이 코로나 기간을 지나오는 동안에 조금씩 식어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그 염려 때문에 자꾸만 기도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혹여라도 열정이 식어버린 사랑 알고 계십니까? 그런 사랑은 볼품이 없어요. 왜 볼품이 없는가 하면 모든 것들을 형식적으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식어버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어요. 하나님의 사랑 앞에 사랑으로 응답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따지고 들었던 것이지요. 바벨론을 통해서 세상을 맛보았던 그들, 이제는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 때문에 하나님께 따지고 있었던 겁니다. 창립 육십팔 주년을 앞두고 있는 우리 영신교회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섬기며 헌신했던 그 모든 모습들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부터 비롯되었다라는 것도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바로 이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헌신했고, 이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왔었다라는 것도 오늘은 우리들 모두가 함께 고백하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말씀 또 한번 보도록 하시지요. 이 장 사 절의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 말씀 속에서 우리들은 에베소 교회를 만나게 되지요. 이 에베소 교회는 주님을 향한 행위 때문에, 주님을 위한 수고와 인내 때문에 칭찬을 받았던 교회였습니다. 악한 자들 용납하지 아니하는 것 때문에도 칭찬을 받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에베소 교회는 그렇게 열심을 내다가 사랑을 결과적으로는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교회라는 곳 생각을 해보면 성도들을 단순하게 모아놓은 것은 아닙니다. 성도들이 섞여 있는 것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우리 성도들은 모두가 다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되어서 말하자면 화학적으로 결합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가리켜서 유기체라고 부르는 것이지요. 손가락 끝이 아프면 온몸이 아픈 겁니다. 발가락이 아파도 온몸이 아픈 거예요. 교회는 이런 곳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런 신비로운 결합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진정으로 교회를 다니시기 원한다면 성도 여러분, 사랑하시기를 바래요. 교회 건물만 왔다 갔다 하면 교회의 껍질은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의 알짬은 경험할 길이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그 사랑으로 이웃들을 사랑하실 때 그때 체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교회인 겁니다. 사랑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꼭 만나시는 창립 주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생각해 보면 사랑할 만한 사람들만 사랑하시는 분은 아니시지 않습니까? 감정에서 비롯되는 사랑만 주시는 것도 아니셔요. 마음에 들지 않으실 때에도 사랑하시고 그렇게 사랑할 수 없는 우리들을 사랑해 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사랑을 경험할 때 늘 변덕이 없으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코로나 이전부터였습니다. 한국교회의 에너지가 사라지기 시작했던 때가 말입니다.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그렇게 식어가고 있었어요. 이렇게 사랑이 식어가다 보니까 무엇인가를 조그마한 것만 해도 금방 피곤하다고들 하셔요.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밤을 새워서도 기도했고 밤을 새워서도 준비를 했었었는데 이제는 그런 열정들이 사라져버린 것이지요. 일에 대한 열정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버리니 우리의 열심도 그렇게 줄어들고 있었던 것이지요. 조그마한 일에도 상처를 쉽게 받습니다. 연약해진 내 마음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버리니 우리가 형제자매들을 바라볼 때에도 사랑으로 만나지를 못하게 되고 만 것입니다. 저도 생각을 해봤어요. 무엇이 나를 바꾸었을까? 무엇이 나를 변화시켰을까? 생각해보니 저는 늘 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에 나오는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던 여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이 겉옷을 만졌고 이것이 그녀에게는 구원을 가져다 주었다는 이야기인데, 저는 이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연약하고 아픔이 많았던 어린 시절의 저였는데 예수님의 겉옷을 만지듯이 그렇게 주님 곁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저를 받아주셨고 주님과 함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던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돌아보면 우리들 그 가장 깊은 자리에는 바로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함께 하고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깨달을 수 있으실 거예요. 바로 그때 우리들은 십자가를 만나게 되는 것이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달라지고 뒤집어질 수도 있는 것이지요.
이 십자가 은혜와 사랑, 시간 속으로, 과거 속으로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렇게 흘러간다고 느낄 때마다 십자가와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십자가 은혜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시 바꾸어 놓을 겁니다. 이 십자가 사랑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줄 겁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처음 사랑도 그렇게 회복시켜 줄 거예요. 성도 여러분, 저는 늘 생각합니다. 우리 영신교회가 육십팔 주년을 맞이했지만 이 육십팔 년의 시간 시간들 속에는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고백이 있었다라는 것을, 그리고 또 기억합니다. 이 육십팔 년의 시간 시간들 속에서는 사랑을 고백하시는 주님을 향해서 우리도 늘 사랑을 고백해오고 있었다라는 것을, 이 사랑의 고백이 이천이십삼 년 올해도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아뢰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펴주시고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라고 결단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주의 귀하고 복된 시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